편지 읽어주는 호국원 고 김흥도님 지금 전하러 갑니다. 영예에 대하여 경례. 바로 헌화. 편지 낭독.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라는 단어만 읽어도 눈물이 흐릅니다. 어렵고 힘든 세상, 저희 사남매를 사랑으로 키워주신 아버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하늘 편지를 드립니다. 아버지는 언제나 웃는 얼굴로 저희를 키워주셨습니다. 아버지는 항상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만을 보여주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렵고 힘든 시절에 어렵고 힘들고 아프신 표정은 뒤로 숨기시고 저희에게는 항상 따뜻한 웃는 모습만 보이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나이 들고 보니 그때 그 시절 아버지는 얼마나 힘드셨을까 생각하면 하늘보다 넓은 아버님의 은혜를 가슴 깊이 느낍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오늘은 아버님이 하늘나라로 떠나신 지 삼 년 육 개월입니다. 올해 오월 이십칠일에는 이곳 국립괴산호국원으로 아버님을 이장하여 모셨습니다. 또한 국립괴산호국원의 따뜻한 배려로 아버님에게 하늘 편지를 드립니다. 아버님의 몸은 떠나셨지만 아버지의 마음만은 저희 곁에 항상 남아 있습니다. 언제나 웃으시며 나는 괜찮다 하시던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잘못을 혼내심보단 웃으며 용서하시고 기다려 주셨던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아버지는 저희에게 아름다운 인생의 스승이시며 아버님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오늘도 아버님이 살아계실 때 좀 더 다정다감하게 아버지를 사랑한다고 존중한다고 자주 말씀 못 드린 게 마음 아프게 가슴을 저려옵니다. 항상 마음만으로만 효도드려야지 하고 실천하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버님의 용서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존경합니다. 아버님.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님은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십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막내 선효네 가족이 잘 보살펴 드리고 있습니다. 늘 선효네 가족의 헌신과 사랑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아버님의 어렵고 힘들었던 시절을 훌훌 털어버리고 하늘나라에서 행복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저희 사남매는 건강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아버님의 손주 손녀들도 모두 학업을 마치고 취업하고 또 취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아버지. 아름답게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이제 하늘 편지를 마치려 합니다. 하늘나라에 행복하시고 평안하신 영면을 기원드립니다. 아들 정립 올림 이천이십 년 유월 육일.
일동 묵령. 바로. 국가는 고인의 국가에 대한 헌신에 감사하며 끝까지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기억하고 돌보겠습니다. 국립괴산호국원 일동. 차렷! 경례! 바로.